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웹드라마 촬영한다고. 네.
드라마구나. 아, 저는 광고 찍는 줄.
광, 광고요?
뭐, 모르겠어요. 그 영상이랑 뭐 연기하고.
아,
일단은 제목을 물어봐도 들을 수가 없고 대본도 없고.
약간, 약간 텔레토비.
여기 와서 한 달 동안 있으면서 건강이 진짜 많이 나빠진 것 같아요.
모이라고는 해서 모이는데 그냥 아무것도 없고 맨날 모여가지고 촬영도 안 하고.
아니, 내가 볼 때는 이거 이러다가 엎어질 것 같아.
아, 오빠 그런 말 하지 마.
아, 나 친구들이랑 가족들한테 다 말해놨어. 아, 절대 안 돼, 진짜.
그럼 또 거짓말쟁이 되는 거야.
내가 왜 거짓말쟁이야?
거짓말쟁이지. 네 촬영한다고 그랬는데 촬영 못하면 네 거짓말쟁이.
우리 촬영하기로 했잖아. 내가 왜 거짓말쟁이야? 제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거짓말이에요.
아, 야, 앉아. 강규현. 오빠 얘 흥분했어. 야, 앉아.
고마워.
규현이가 맞아.
아, 아, 강규현.
서호 씨랑 김영철 씨 다음 주 수요일로 스케줄 픽스 시켰어요.
아니, 김영철 선배님이요?
네, 김영철 선배님.
어, 아니, 저희랑 촬영을 하시는
네, 다 같이 하시는 걸로 감독님이랑 얘기했는데.
어, 영철 씨, 영철 씨.
와, 씨. 와, 뭐야 여기? 와, 씨.
여기, 여기 찍나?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선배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 이게 뭐야 이거? 의상이야?
어, 의상이지. 왜?
아, 뭐라는 거야? 똑바로 얘기해봐. 어, 일어나 빨리. 가자 그냥. 응?
이게 맞나? 지금 뭐 하는 건가? 이런 음. <laughs> 그냥 갑자기.
우리가 믿음이 없었네. 믿음이 없었어. 음. 이번에 웹드라마 대본 다 나왔대.
야, 너 뭐냐?
지금 소리가 안 난다고?
아, 뭔데? 아, 씨발. 아, 뭔데?
진짜 더럽다 연기판. 야, 연기 때려칠래.
아, 형, 뭘 무슨 소리야 지금? 우리 지금 이제 시작했는데 갑자기 가버린다고 하면 어떡해.
아, 아, 자, 그러면
안녕하세요. 어, 시원해.
안녕하세요.
왜?
아니 왜?
슬비 오늘 알바한다 그랬지? 뒤에 있는데?
어?
저 자전거 타는 것도 되게 좋아해서 이제 막 저녁에 평일에
네. 아, 네.
뭐 등산이라도
저 혹시
네.
남자친구 있으세요?
네? 저, 저요?
그쪽이 마음에 들어서요?
아, 뭔가 오해를 하셨나 본데 저 여기 소개팅 자리고 원래 저 그런
아. 아, 예, 그럼 너무 아쉽다. 예, 예, 아쉽다. 네. 그럼 아, 두 분 좋은 시간 보내세요. 네.
늙었으면 집에서 티비나 볼 것이지 왜 여기까지 나와서 그래요? 잘못하면 다요. 지금 이게 부딪혔는데?
아, 아, 잘못했어요.
할머니 방금 저한테 화내신 거예요, 근데?
어, 잠깐만.
왜요? 어구 이쁘라.
사랑해.
아, 저 사람 배우다, 배우 맞네 라는 얘기를 들으려면 그런 고통이랑 시련 같은 거는 제가 이 악물고 이겨내야지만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어떤 캐릭터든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도전할 수 있는 영역이면 다 하고 싶어요.
어떤 관객으로 하여금 다양한 기분을 느끼게, 감정을 느끼게 하려면 전 다양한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법에 위반되지 않는 이상 모든 걸 할 수 있습니다. 시켜만 주십시오.
배우의 꿈을 향해 달려가는 동네방송반. 과연 그들은 웹드라마를 찍을 수 있을까요? 동네방송반 다음 장에서 계속됩니다.